자기 진영에 있는 사람들을 공격을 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심지어는 뭐 나 이거 정보 많이 갖고 있는데 이거 전부 다 민주당에 넘긴 다음에 나는 뭐 민주당 어디 지역에 구청장이나 출마할까? 이런 얘기까지 다 녹음이 돼서 나갔어요. 그리고 대통령에 대해서도 아주 심각한 그런 폄훼 발언을 했고 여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우리 진영에 있으니까 그냥 놔둬라? 아니, 나경원 의원은 언제부터 그렇게 관대하셨습니까? 한, 한동훈 대표가 어떤 것들에 대해서 예를 들면 대통령의, 대통령실에 대해서 어떤 비판이나 이런 문제 제기를 하면 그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쌍심지를 들, 그 돋우면서 공격을 하셨던 분이 어떻게 이렇게 온 국민이 볼 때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정도의 이런, 이런 행위를 한 사람에 대해서 이것이 진영의 문제가, 진영의 손해니까 어? 이걸 덮어두자. 이런 식의 얘기하시는 거는 제가 보기엔 정말 적절치 않다.
예.
그거는 중진 의원으로서 그리고 대, 대선 후보가 되려는 꿈도 가지고 있고 또 당대표가 되려는 그런 생각도 가지고 계셨던 분이 하실 발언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